가만 있어보세요. 돼요? 신나게 더 크게. 아싸. 야, 역시. 네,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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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야, 서, 초, 허, 허. 저, 좋다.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하세요. 이야, 세상에 여기 계신 분들은요, 놀러만 나 있는가 봐요. 아니, 우리, 아니, 장모님, 벌써 이렇게 벗으면 어떻게 해? 제가요, 세상에 6.25 때 잃어버렸던 장모님이 여기 있었어. 지금 보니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장모님한테는 건강하시라고 매실 원액. 네. 그리고 우리 향단이한테는 더욱더 춘향이 뒷바라지 잘하라고. 네. 자, 수고하신 분들, 네, 하나씩 드리고. 자, 이것은 지금 미끼예요. 자, 왜 미끼냐면은, 네, 하나씩 가져가세요. 네. 자, 여러분들.